안 정했는데.
저희 그거예요.
한 명이 정했어요? 네? 아, 이거
3세트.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할게요. 그 한 명 한 명 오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벤트 김하나입니다. 김준리,
임일구입니다.
이벤트 몇?
이벤트 1, 2 하겠습니다.
바벨부터. 바벨 무게.
바벨 무게요?
이렇게 들어서 보여줘요. 끝쪽만 들어줘. Rowing에 앉아서 뒷짐. Rowing에 앉아서 뒷짐. 앉아서 뒷짐. 예진씨 뒷짐.
영상 들어가도 돼요?
에?
영상 들어가도 돼요? 버피 over the row 개수도 순위에 들어가요?
네, 순위. 그거랑
이게 무게 잘 친 사람이 무게 아, 멸치 같은 사람도 안
아, 했어야지. 버피를 많이 하면 거지. 성적이 두 개인데.
버피 많이 빡세요.
에?
버피가 빡세잖아요.
아니, 버피에서 20등하고 무게에서 60등에 뭐 40등이고
40등이면 골드 들어가요? 50등이니까?
50등이니까. 자, 버피할 때 따당 안 되게 잘 조심해서 하세요. 자, 45초 남았어요. 좀 더 빠르게. 자, 40초.
예진씨 점프해서 넘어야 돼. 그쵸, 그렇게. 자, 15초 넘어가야 하나요, 19. 자, 10초만 스퍼트. 자, 5초. 3, 2, 1. 자, 좀 쉬었다가 무게 들어가세요. 무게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이야기하고. 예진씨 그 이상 나가면 이제 화면에서 벗어나져요. 멀리서 말해도 돼요, 멀리서.
임일구 클린 205 하겠습니다.
임일구 클린 205. 19 앉아받아야지. 거기서 말하면 제가 음성 넣을게요.
준비 오버헤드 스쿼트 115 하겠습니다.
김준비 115. 오케이. 임예진 숄더 프레스 65.
임일구 클린 205 다시 하겠습니다.
임일구 205.
190 바벨 좀만 더 뒤로.
준비 오버헤드 스쿼트 135 하겠습니다.
김준비 135. 임예진 숄더 프레스 70. 원철 여기 클립 좀 다 던져줘요. 클립 다 던져줘 안으로. 자, 여기 지금 클립 안 꼈어요. 클립 껴야 돼요. 여기 넣어주면 클립 끼세요. 클립이 항상 바깥쪽이에요. 클립이 항상 바깥쪽.
119 225 하겠습니다.
임일구 225. 자, 2분 남았어요. 앉아받기. 앉아받아요.
준비 오버헤드 스쿼트 145 하겠습니다.
준비 145. 나이스. 임예진 75.
219 225 하겠습니다.
임일구 225. 팔꿈치 빠르게 앉아받기.
다시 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임일구 225.
안 되네요.
나가면 안 돼. 안으로, 안으로.
김준비 오버헤드 155 하겠습니다.
김준비 155. 자, 10초 전. 그냥 해요. 해, 해. 무게 인증. 10파운드, 2.5, 5파운드, 10파운드, 10파운드, 15파운드, 10파운드, 15파운드, 10파운드, 10파운드, 45파운드, 35파운드.